원자력 발전소와 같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정도라면 태양광 패널은 대략 한 사백만 톤 정도가 필요합니다. 십일 년간 국내 원자력 발전소는 엘엔지 발전소 대비 칠분의 일 수준의 연료비로 이 점 오 배 수준의 전력을 생산했습니다. 요즘 같은 에너지 위기에 만약 원자력 발전소가 더 많았다면 어땠을까 생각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 교수 정용훈입니다. 어, 제가 오늘 강의를 위해 조금 챙겨온 게 있는데요. 어, 이게 뭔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핵연료 어, 펠렛입니다. 그 제 손바닥 위에 있는 이 핵연료 펠렛 다섯 개면 우리나라 사람이 일 년 동안 사용하는 모든 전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쓸 어, 전력을 만든다고 그래도 우리가 뭐 야구공보다도 훨씬 작은 크기의 핵연료 펠렛만 있으면 평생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펠렛 안에 우라늄은 일 그램만 태우면 석탄 삼 톤을 태우는 것하고 같은 열량이 나옵니다. 우라늄의 에너지 밀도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인데요. 원자력이 어떤 재생에너지보다도 경제적일 수 있는 핵심이기도 합니다. 저는 원자력 공학자로서 원자력이 현존하는 어떤 에너지보다 경제적이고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원자력의 경제성과 친환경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라늄의 에너지 밀도가 어느 정도길래 이 적은 양으로 큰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가요?
원자를 우리 운동장이라고 한다, 한다면 핵은 그 운동장 가운데 있는 모래알갱이 하나 크기입니다. 사실상 핵을 제외하면 원자는 텅 비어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런데 질량의 거의 대부분 요 핵에, 이 조그만한 그 모래알갱이만한 핵에 몰려 있습니다. 원자력은 우라늄의 핵이, 핵이 두 개 이상으로 쪼개지면서 나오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원자 단위에서 내놓을 수 있는 에너지인 뭐 태양광선이나 화학 에너지 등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천만 배 이상 밀도가 높습니다.
운동장 한가운데 있는 모래 알갱이 같은 핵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원자력이라면 운동장과 다른 운동장이 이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나오는 에너지가 화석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에너지는 굉장히 밀도가 높고, 밀도가 높기 때문에 재료가 얼마 안 들어가고, 재료가 얼마 안 들어가니까 경제적이고, 그리고 차지하는 면적도 아주 좁기 때문에 또 원자력 발전소 건설에 들어가는 철근과 콘크리트의 양도 생산하는 에너지 양에 비해서 굉장히 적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효율적이긴 한데 원자력 발전소 건설 비용이 많이 들진 않습니까?
예, 원자력 발전소를 하나 건설하는 데는 약 오십만 톤의 금속과 콘크리트 등이 들어갑니다. 건설 비용이 엘엔지 발전소 대비 한 세 배 정도 높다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십일 년간 국내 원자력 발전소는 엘엔지 발전소 대비 한 칠분의 일 수준의 연료비로 대략 한 이 점 오 배 수준의 전력을 생산했습니다. 태양광과 비교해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원자력 발전소와 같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정도라면 태양광 패널은 대략 한 사백만 톤 정도가 필요합니다. 이제 구조물을 빼고 그 모듈 패널 무게만 사백만 톤입니다. 에이피알 천사백이라는 원전 한 기를 건설하려면 적어도 한 팔십 년 정도 전력을 쭉 생산하는데요. 이 전력을 태양광으로 같은 양의 전력을 생산하려면 대략 패널이 한 일억 장 정도 필요합니다. 요걸 시루떡 쌓듯이 패널을 정돈을 쫙 해도 자그마치 높이가 사천 킬로미터, 사천 미터가 아니고요. 사천 킬로미터에 이르는 방대한 양이 필요하게 됩니다. 균등화 발전 비용이라는 게 있는데요. 각종 발전소에서 만드는 전력당 나오는 평균 실제 비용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원자력 발전소를 만들려면 건설하고 운영하고 원료비가 들고 또 사람들 인건비도 나가고 그리고 사용 해결료가 나오니까 이거 나중에 처분하는 돈도 적립해 놔야 됩니다. 그리고 발전소 다 쓰고 나면은 나중에 가서는 이걸 해체를 다 해야 되는데 그 돈도 다 적립을 해놔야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 모든 돈을 다 합해서 만들어진 전기 양하고 비율로서 나누면은 이게 바로 균등화 발전 원가가 되겠습니다. 뭐 태양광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건설, 토지, 운전 유지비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각 에너지원의 특성에 맞게 이렇게 균등화 발전 원가를 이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보고서에 의하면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 균등화 단가가 한 삼십육에서 육십칠 달러 메가와트 아워당이요. 그런데 태양광은 칠십에서 백이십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원자력의 약 절반 수준인 거죠.
원자력 발전소 하나 건설하는데 돈은 큰 규모로 들어가지만 그 큰 규모의 돈 이상으로 더 큰 규모의 에너지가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원자력이 재생에너지건 화석에너지건 다른 에너지랑 비교했을 때 가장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전기의 원자력 발전 단가는 얼마나 됩니까?
예, 현재 일 킬로와트 아워당 대략 한 오십 원에서 육십 원 수준입니다. 이 비용에는 사용 핵연료 관리하고 발전소 해체하고 방사성 폐기물 처분하고 하는 등등의 비용이 모두 포함된 겁니다. 흔한 오해가 원자력 발전 단가에 사용 핵연료 관리하고 원전 해체하는 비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싸다 이런 건데요. 모두 이미 넉넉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후 처리 비용은 이미 발전 원가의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인 킬로와트 아워당 팔 원 정도로 충분한 금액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 기가와트의 원전 일 년 가동에 사후 처리비로 일 년에 육백억 원, 사십 년만 운전한다고 해도 원금만 이조 사천억 원이 적립이 됩니다. 뭐 사후 처리에 충분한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비용을 포함한 비용이 석탄의 절반, 가스와 재생에너지의 삼분의 일 수준이라는 겁니다. 사용 핵연료 관리 비용이나 해체 비용은 미국이나 스웨덴, 일본, 프랑스 등등과 비교해서도 월등히 많은 금액을 포함해놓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 단가 오륙십 원 중에 연료가 차지하는 비용은 칠 원 정도 됩니다. 그 칠 원 중에 원자력 발전 연료의 핵심인 천연 우라늄 가격은 한 일, 이 원 정도에 이제 불과합니다. 그런 다른 연료를 보면 석탄은 약 백 원, 가스는 약 이백 원의 연료비가 들어가니 천연 우라늄 가격 일, 이 원과 비교하면 대략 한 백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우라늄을 전량 수입하긴 하지만 원자력 발전 단가에서 우라늄이 차지하는 비중이 극히 적기 때문에 우라늄의 가격이 올라도 전력 생산 단가는 별로 영향이 없고, 그리고 토탈 수입하는 액수도 너무 작아서 원자력은 거의 국산 에너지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우라늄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아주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비축하기도 쉽고 실제 원자로에 들어가 있는 연료만으로도 그냥 일 년 이상 그냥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축된 것까지 포함하면 한 이, 삼 년은 문제없이 에너지를 쭉 공급할 수 있어서 공급이 매우 안정적입니다.
우라늄은 고갈 가능성은 없습니까?
예, 우라늄 자원만 봤을 때는 사실상 무한합니다. 그 육지와 바다에서 모두 캐낼 수 있는 게 우라늄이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 광화문 광장 앞에서 흙을 한 일 톤을 이렇게 퍼내면 그중에 한 삼 그램 정도는 우라늄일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우라늄을 이렇게 채취해서 쓴다는 건 노력 대비 뭐 쓰레기 처리 비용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경제성이나 효율이 맞지 않으니까 우라늄 광산에서 캐다 쓰는 건데요. 우리 광산에 있는 우라늄만으로도 한 천 년 정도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닷물 일 톤을 푼다면 거기에도 한 삼 밀리그램 정도의 우라늄은 들어있습니다. 바닷물에서 채취할 수 있는 우라늄 양까지 모두 다 합한다면 앞으로 수십만 년 이상 정도는 거뜬하게 쓸 수 있는 양이 되겠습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경제적인 에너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네, 탄소 중립은 가까운 미래에 전 세계가 함께 도달해야 될 목표이기도 합니다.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 원자력은 필수입니다. 왜냐? 온실가스 배출이 거의 없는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원전 건설하고 연료 들어가고 하는 것들을 모두 고려해도 풍력 발전과 거의 비슷한 이산화탄소 배출을 하거나 태양광 발전과 비교한다면 원자력이 삼분의 일의 이사탄, 이산화탄소만 배출합니다. 또 하루 평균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가동되는 태양광이나 풍력과 달리 원자력은 그야말로 이십사 시간 열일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원자력이 이십사 시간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이유는 핵분열을 우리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궁이에 장작을 떼면 뭐 필요 없더라도 다 탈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지만 원자력 엔진은 엔진처럼 껐다 켰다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태양광을 껐다 켰다 할 수 없죠. 뭐 바람아 불어라 말아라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비유하자면 태양광과 풍력은 누가 밥을 줄 때 그때 먹어야 하는 것이라면 원자력은 내가 밥 먹고 싶을 때 요구하면 밥을 주는 것입니다. 게다가 밥값은 원자력이 훨씬 쌉니다.
그렇다고 해도 재생에너지보다 경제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나라의 경우 원자력 발전 비용은 재생에너지의 대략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아주 경제적입니다. 어, 이유는 국가별 환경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는 원자력 발전소를 잘 설계하고 건설하고 운영하는 반면 태양광과 풍력의 원천인 일조량과 풍량 자체는 조건 좋은 나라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햇볕이 쨍쨍 바람이 쌩쌩해야 경제성이 좋아지는데 그렇지 못하죠. 이건 원자력처럼 기술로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위스의 경우는 수력 발전과 원자력 발전을 한 반반 정도로 충당합니다. 그런데 스위스의 수력은 우리나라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한번 비교해 보시면 우리는 댐도 굉장히 크죠. 얼핏 보면 스위스나 북유럽 국가의 댐은 좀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 사방에 있는 저 눈이 녹으면서 졸졸졸 내려옵니다. 산꼭대기에 뭐 일, 이십 미터씩 눈이 쫙 쌓여 있는데 사실상 댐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 수력을 안정적으로 대량 쓸 수 있는 겁니다. 이에 반해 우리나라는 한여름에 비 쫙 올 때 안 담아두면 쓸고 지나가 버리고 바다로 가버리고 끝나버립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우리나라도 꽤 발전하고 있지만 간헐성이 있기 때문에 보조 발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장도 필요합니다. 이 비용까지 모두 포함하면 원전은 더욱 경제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송전선을 하나 건설을 해도 원전은 송전선을 하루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사용하고 태양광은 하루 네 시간만 그 송전선을 사용합니다. 같은 크기의 송전선을 건설해서 이십사 시간 쭉 쓰는 것과 네 시간만 쓰는 것을 비교하면 이십사 시간 쭉 쓰는 원자력이 송전 설비 비용도 적게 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원자력 발전이 탄소 중립에 어느 정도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겁니까?
자, 사진으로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세계 곳곳에 구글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하는 전력이 얼마나 친환경이냐라는 걸 나타내는 건데요. 친환경이면 녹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이산화탄소 배출이 없다는 거죠. 보시면 핀란드는 거의 녹색에 가깝죠. 나오는 씨오투가 굉장히 적습니다. 대만에 있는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새까맣습니다. 대만의 전기는 주력이 석탄과 엘엔지거든요. 핀란드는 원자력, 수력, 바이오매스가 주력이고 대만은 화석연료가 주력, 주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친환경성에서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탄소 중립을 할 수단은 원자력과 재생에너지 두 가지뿐입니다. 이천십구 년 세계 에너지 공급에서 원자력은 한 오 퍼센트, 수력이 이 점 오 퍼센트, 태양광과 풍력 등등 기타가 한 대략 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좀 잘 사는 오이시디 국가들만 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원자력이 구 점 육 퍼센트, 수력이 이 점 육 퍼센트 등으로 원자력 공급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런데도 아직 세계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에너지가 화석연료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원자력의 비중을 많이 높여가야 탄소 중립이 가능해집니다. 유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어, 협의체는 지구 평균 온도 상승폭을 산업혁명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 내로 제한하기 위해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해야 된다는 특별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 여러 시나리오를 검토했는데 적어도 원자력 발전소를 현재의 두 배에서 여섯 배 정도로 더 늘려야 한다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탄소 중립을 하려면 전기를 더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휘발유, 경유차가 전기차로 바뀌고요. 가스레인지가 이제 인덕션으로 바뀌면서 전기는 더 쓰게 됩니다. 데이터 센터도 늘어나서 엄청난 전력을 쓸 겁니다. 이 전기를 이십사 시간 탄소 배출 없이 공급하는 데는 원자력이 필수입니다. 물론 원자력만으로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원자력 없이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원자력 발전소가 하나 더 생겨서 엘엔지 발전소를 줄인다면은 일 년에 발전소 하나당 일 조 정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에너지 위기에 만약 원자력 발전소가 더 많았다면 어땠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 내일은 이렇게 쓸모있는 원자력 에너지가 만들어낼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